바로 치매야. 바야흐로 치매 환자 100만 명 시대, 한 해에 5만 명씩 증가하고 있는 데다 조기 치매 환자들이 늘어나면서 영치하이머라는 말도 생겼지. 치매는 대표적인 퇴행성 질환이야. 그리고 퇴행성 질환의 가장 문제가 되는 게 AGE. 응, 또 나왔어. 최종 당화산물이야. 뇌는 가장 많은 포도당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해 전체 포도당 소비량의 25%나 차지하고 있지. 이 얘기는 그만큼 뇌에도 잉여당이 많이 생길 수 있다는 거야. 실제 알츠하이머병 환자 내에서 인슐린 저항성도 발견됐어. 뇌도 마치 당뇨병에 걸릴 수 있는 거라고. 그래서 최근에는 알츠하이머병을 제3형 당뇨라고 불러야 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다니까. 알츠하이머병은 베타아밀로이드와 타우 단백질의 비정상적 응집에 의한 뇌세포 파괴가 주 원인이야. 이 두 단백질 내에서 AGE가 축적된 게 이미 발견됐고, 특히 알츠하이머 환자의 뇌는 AGE가 비정상적으로 증가돼 있다고 해. 뇌에 잉여당이 있고 단백질이 있다? 당과 단백질? 감 잡았어? 그래, 당화. 뇌에서 당화가 일어나고 결국 이 최종당화산물이 알츠하이머성 치매에 부스터를 달아버리는 치매 가속화의 주 원인이라고. 뇌세포는 한번 파괴되면 거의 재생이 안 돼. 자, 그럼 이제 가슴에 새기자.